알 수 없는 방법으로 저를 그렇게 계속해서 기습을 하거나 그렇게 막 갑작스럽게 막 뭐를 하고 막 이러니까 저 어느 순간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이 사람은 무슨 짓인지도 하겠구나.
그러니까 그동안 겪었던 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송두리째 무너져버린 소희 씨의 삶. 그녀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고민 끝에 남편을 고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소 항목이 많아요.
아, 그만큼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거겠죠.
그런데 검찰로부터 돌아온 답은 그에게 혐의가 없다는 것.
어?
어떻게 이렇죠?
좀 이상한데요.
검찰의 답변 중 특히 눈에 띄는 건 두 사람이 법적 혼인관계라는 점이 참작됐다는 겁니다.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진짜 피를 토할 심정이었죠. 얘네가 부부관계이기 때문에 다 가능하다? 법적으로 그냥 혼인관계가 있으면 모든 것은 다 용서가 되는 것인가? 그럼 저의 인권과 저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되는 권리는 어디에 있는 건가요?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변호사 역시 검찰의 결정이 의아하다고 합니다.
사법경찰관이 저희가 고소한 혐의에 대해서 거의 대다수 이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된 상황에서 대질조사도 없이 갑자기 불기소 의견을 받게 됐죠. 물론 여러 가지 정황들 다 고려하셨지만 법률상 부부 사이에 있었던 일을 그 내에 발생한 범죄에 대해서 나이브하게 생각하신 게 아닌가. 형법에 언제든지 가해자이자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폭력 범죄라는 제목을 만들어 놨던 것이고요.
부부간의 문제가 다른 사건보다 신중하게 봐야 하는 건 맞는데 그렇지만 혐의가 인정된 대법원 판례가 많거든요.
일부 혐의는 검찰에 다시 항고했다고 합니다. 고소장을 제출하며 함께 신청했던 접근금지 임시조치도
접근금지 임시조치는 기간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검찰의 무혐의 이후 다시 연락을 보내온 남편. 소희 씨는 연락조차 두려웠다는데요.
피해자 보호명령 제도라는 게 경찰서에 있어서 그거를 신청을 했는데 바로 그게 조치가 났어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대면으로도 통화나 메시지 등을 통해서도 접근할 수 없다는 결정에 조금이나마 마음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 결정이 무색하게 하루 만에 남편이 또다시 메시지를 보내왔다는데요.
접근 금지가 됐는데 연락이 왔네요.
저 메시지도 하면 안 되거든요, 원래면.
경찰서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문자가 결정이 됐다라고 왔는데 그 다음날 이게 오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냐. 근데 경찰서에서는 그 사람한테 문자가 막 갔을 거다. 그 문자를 못 봤다 그러면 할 말이 없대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걸 알고 나 못 봐서 계속 연락하는데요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그럼? 너무 무섭고 두려운 이거를 어떤 행위가 진짜 일어나기 전까지는 제가 그냥 다 견뎌야 돼요.